여러분 안녕하세요. 소리샘의 맛있는 오카리나 배우기 시간입니다. 제가 사는 동네는 바람이 굉장히 심하게 불어서 태풍까진 아니어도 폭풍 전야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혹시 비나 바람에 피해가 없길 바라고요. 이번 시간에는 산골 소년의 사랑 이야기를 공부해 보겠습니다. 곡이 조금 길어서 두 번에 나눠서 공부를 할 건데요. 이 곡을 진작부터 공부하고 싶었는데 우리가 지금 불고 있는 알토 C 오카리나에서는 음역이 조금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고민을 했었는데요. 음 한 개만 포기를 하면 불 수 있을 것 같은데 마침 또 찾는 악보가 있었습니다. 이 곡이 다장조로 되어 있는데요. 음역은 낮은 솔부터 높은 미까지입니다. 그런데 솔이 안 나오죠. 그래서 그 솔음을 도로 바꾸겠습니다. 다장조가 아니라 한 음을 올려서 라장조로 했을 때는 낮은 음 라는 맞는데 높은 음에서 파 샵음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다장조로 된 악보에서 처음 나오는 솔음을 포기하고 도로 바꿔주는 것입니다. 그 부분을 이해를 하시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첫째, 둘째, 셋째 단까지만 공부를 할 건데요. 다장조로 되어 있고요. 사분의 삼 박자의 못 갖춘 마디 곡입니다. 첫째 단, 셋째 마디에 낮은 시가 나오는데요. 그 부분을 먼저 익혀보겠습니다. 낮은 시음은요. 도 상태에서 오른손 삼 번 손가락을 쭉 밀어서 작은 구멍까지 막아주면 시입니다. 도에서 낮은 시, 도, 낮은 시, 도, 낮은 시. 둘째 단에서는 붙임줄이 나오는데 그 붙임줄을 띄어서 박자 계산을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익혔던 낮은 시만 아니면 셋째 단까지는 어렵지 않아서 계이름 읽으면서 손가락으로 천천히 연주해 보겠습니다. 시작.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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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미, 레, 레, 도, 시, 도, 둘, 셋, 쉬고, 쉬고, 쿵, 도, 라, 라, 시, 도, 시, 시, 라, 솔, 미, 둘, 셋, 미, 둘, 쿵, 도, 라, 라, 시, 도, 시, 시, 라, 솔, 라, 라, 미, 레, 도, 둘, 쿵, 미, 레, 레, 미, 레, 솔, 솔, 미, 레, 도, 둘, 셋, 쉬고, 둘.
여기까지만 읽어봤는데 tonguing은 두로 하면서 아주 천천히 오카리나로 불어보겠습니다. 시작. 예, 이번에는 조금 빨리 붙임줄 지키면서 악보대로 불어보겠습니다. 시작. 어떠신가요? 여기까지는 참 쉽죠? 다음 시간에 그 다음 마디부터 이어서 공부를 할 건데요. 높은 미까지 나오고요. 리듬도 복잡해집니다. 우선 이 부분까지를 잘 연습해 놓으시면 그 다음 연결하시는 것도 쉽게 될 거라 믿습니다. 낮은 시음 나온 그 소절을 충분히 부분 연습을 해주시고요. 셋째 단까지 익혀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그 다음 마디부터 끝까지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